대회를 마친 지 이제 이 주가 지났는데 그때의 감동과 아, 벅차오름이 아직 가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만 구천삼백사십육 점을 획득하면서 진천군이 얻은 점수는 역대 대회 사상 가장 높은 점수입니다. 대회를 마무리하는 폐회식에서 우리 송기섭 군수님과 저는 우리 진천군을 대표해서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 덕분입니다. 진천군 선수단 여러분 덕분입니다. 각 종목 임원 여러분 덕분입니다. 군청 공직자들, 자원봉사자들 덕분입니다. 기관사회단체 또 후원기업들 덕분입니다. 진천군 체육인들 덕분입니다. 그리고 구만 진천군민 덕분입니다. 이처럼 많은 분들 덕분에 우리는 성공 개최를 해냈고 종합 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. 최근에 어느 기자분이 저한테 진천군 우승의 비결이 뭐냐 라고 물으시길래 제가 투자와 지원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동호인이 늘어나야 되고 각 협회가 성장해야 됩니다. 또 경기장이 지어져야 되고 더 많은 대회를 열 수 있어야 합니다. 또 좋은 선수들을 확보하려면 그들이 다닐 직장이 있어야 되고 정주 요건을 갖출 수 있어야 합니다. 진정한 투자와 지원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시고 우리 구만 군민들에게 일 등 군민의 자긍심을 심어주신 우리 송기섭 진천군수님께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오늘 수상하신 선수들, 임원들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고요. 똑같이 노력했는데 안타깝게도 어, 수상하지 못해서 이 자리에 자리하지 못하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와 위로를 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진천군 화이팅!